어쩌다보니 미래 직업 고민. 예전에 본 인간 휴머노이드 로봇. 일본이 만든 것을 보고 와, 저게 뭐야 비웃은 적이 있다. 하지만 요즘은 고민한다. 도대체 로봇이나 에이아이는 얼마나 발전하고 있는 거야? 사실 알고 보면 에이아이가 은근히 가까워졌다는 걸 알 수 있었다. 극장용 키오스크. 매표소 직원이 줄었다. 구청 관공서에서도 키오스크를 쓴다. 아마 앞으로는 안내데스크가 사라지지 않을까? 무인 커피숍, 무인 정육점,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 우리가 알게 모르게 곳곳에서 사용되고 있는 단순 입력용 키오스크. 그 키오스크가 생각하는 에이아이로 변한다면 중국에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로봇. 지금 중국은 빠르게 치고 올라오는 것 같다. 왠지 중국이 어느 정도 치고 올라오면 우리나라 등 더욱 빨라지지 않을까? 어느 정도 시간이 있을까? 아이들은 적응이 빠를지 모른다. 앞으로 오 년, 십 년 안에는 상상이 미래가 될 것 같다. 뛰고 움직이고 생각하고 자연스러워지는 로봇을. 노동자도 필요 없겠지. 더덕 친구에게 전화해서 챗지피티 써봐. 그냥 똑똑한 비서라고 생각하고 알았어 말하고 안 쓰길래 물어보니 거부감 느낀다고. 더덕은 비서다. 지금은 자신은 걱정 없다고 생각했던 모든 사람이 속으로는 혹시나 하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달리고 말하는 로봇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심리 로봇까지 좀 많이 위험하지 않나? 나라에서 주도해서 속도가 빨라지면 분명 따라가는 입장이 되어야 한다. 챗지피티에게 미래의 좋은 직장을 물어보았다. 첫째, 감정 기반 직업. 둘째, 창의 기획형 직업. 셋째, 인간 중심 서비스직. 넷째, 에이아이 활용 전문가. 다섯째, 라이트 큐레이터. 이천이십오 년에부터 이천삼십 년 정도이면 카페, 공공기관, 가정, 사람 로봇 협업시대, 물류센터, 간호, 의사, 경비 등 노동자가 없는 세상이 올 수도 있겠네. 그럼 뭘 해먹고 사나? 뇌정지. 뭐, 한 해만 생각하자. 미래의 로봇 친구가 생겨 즐거울지도. 음, 사람의 수명이 이백 살까지 높아지는 것은 아니겠지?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갈 망상 한번 했다.